어느 정도 잡아 올릴 조직이 있으면서 많이 늘어지지 않은, 역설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실리프팅은 좀 젊은 나이에 시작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실리프팅 시술이 가지는 어떤 위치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리프팅이라는 거는 잡아 올리겠다, 처져 있는 부분을 올리면서 tightening 시키겠다, 이런 목적이 되는데, 원래는 수술부터 나왔죠. 안면 거상술이라고 그래서 살을 잘라내고 그 안쪽으로 들어가서 고정시키는 방법. 그리고 최근엔 디바이스도 많이 나왔죠. 슈링크, 인모드, 울세라, 써마지 여러 가지 기계들이 있는데, 실리프팅의 위치는 수술로서 해결하기는 너무 지나친 것 같고, 디바이스로서 열을 가하거나 또는 에너지를 가해서 해결될 수 있는 리프팅보다는 보다 효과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실리프팅에 적절한 환자분들을 원장님이 직접 잘 찾아내서 정확히 시술이 된다면은 만족도가 꽤 높은 시술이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는 시술 전에 충분히 상담이 돼야 되고 조율이 많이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리프팅은 어떤 거냐면요, 처져 있는 부분, 이 부분에 지방을 이동시키면서 재배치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 그랬을 때 너무 살이 얇아서 또는 지방층이 얕아서 끌어올릴 부분이 잘 없거나, 너무 두툼해서 넣어서 당겼을 때도 겉으로 보이지가 않거나, 또는 늘어짐이 너무 심할 때 그 부분을 올려 붙였을 때도 자국이 나오면서 원래대로 다시 되돌아가는 부분들, 이런 부분이 많을 때는 실리프팅을 처음부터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잡아 올릴 조직이 있으면서 많이 늘어지지 않은, 역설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실리프팅은 좀 젊은 나이에 시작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부분들이 많이 늘어져 있거나 또는 지방층이 많이 얕아져 있을 때는 효과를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적당한 지방층과 그리고 늘어진 정도가 많이 심하지 않을 때, 피부가 어느 정도는 탄력이 있을 때, 그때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다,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이 들어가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PDO가 있고 PCL이 있고 PLLA가 있고, 근데 사실 이게 단어가 어려워서 그런 거지, 어쨌든 우리가 몸에서 다 녹는 실들입니다. 녹는 실들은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나면은 몸에서는 다 용해가 되죠. PDO의 경우에는 3에서 6개월입니다. PCL은 꽤나 길죠. 1년 반에서 2년까지 가기도 하고, PLLA는 그 중간 정도가 되는데, 무턱대고 오래 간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요. 리프팅을 위해서 실이 들어갈 때는 위에서 아래쪽을 잡아주는 그 장력에 의해서 리프팅 효과를 보게 되는 건데, 실은 녹아 없어지더라도 당기는 힘들은 주변의 섬유화와 콜라겐 이런 2차적인 힐링 프로세스 때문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적절하게 좀 적용이 됐을 때는 저는 1년 정도 이상은 충분히 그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리프팅이 가지는 중간자적인 역할, 수술보다는 조금 덜 침습적이고 리프팅 디바이스들에 비해서는 직접적인데, 실이 직접적으로 올려붙이는 효과, 결국은 볼륨이 꺼지기 때문에 그걸 모아주는 효과도 있고, 볼륨 자체를 채우기 위해서 볼륨실이라고 하는 다른 장르들이 있습니다. 그걸 적절히 활용했을 때는 리프팅으로 잡아 올리는 것 외에도 여러 가지 만족도를 가질 수 있는 실의 조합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주파라든지 HIFU device를 병용을 했을 때는 간접적인 tightening 효과와 지방분해 효과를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도 결합 시술을 추천을 해드리고 시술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실리프팅을 한다고 했을 때 저희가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환자분의 얼굴의 쉐입, 늘어진 정도, 지방의 양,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상담하시고, 환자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개선점이라는 것들이 의사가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실에 의해서 리프팅하는 그런 효과의 한계는 분명히 존재하고요. 다른 시술을 결합했을 때 느끼실 수 있는 만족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카운셀링이 된 다음에 결합 시술을 같이 하시게 되면은 충분히 만족도가 높은 시술을 권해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피어봄의원 서초이수점 대표원장 정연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